저기요, 그 실력으로 저한테 포 잡으면 이긴다고요? <clears throat> 무슨 근거죠? 예, 형님, 말씀하세요. 물? 아, 이거 1대1 잠깐 이거 참교육용이에요. 다시 팀플 할 겁니다. 예, 캐트 형님 말씀하세요. 뭐라고? 저프해야 된다고? 아, 테라하면 안 되는 거야? 자세가 삐딱해 보이냐고요? 저 아닌데 괜찮은데? 테란도 가능? 오케이, 오케이. 아니, 토스가 좋은 건 사실이지만 님과 저는 피지컬 차이가 너무너무 많이 나요. 오케이? 님은 그 몽군이랑 해야 할 실력입니다. 2대2 공방에서 단판 이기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 좋죠. 예. 좀비 형님, 혹시 한판 게임 가능하세요? 케이트 형님이 좀비 형님이랑 팀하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단판으로 이기라고 하시는데. 일단 얘 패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비전 키고 패자고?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또 보고 하세요. <laughs> 이렇게 비전 키고 갈게. 또 보세요. 비전 키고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네, 지면 진짜 완전 쪽인데. 비전 키고 오히려 지면은 더 민망해지는데, 게임. 안 지겠지? 어, 잠깐만. 빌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빌드 알아? 어허. 오호, 더블? 어허. 어허, 어허. 간다! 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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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롱! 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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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로롱! 오빠 달려! 꽉 잡아. 오빠만 믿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오토바이 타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탈 줄 몰라요. <laughs> 드라마 보면 이런 거 하더라고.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샤평준 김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왜 저래, 형 진정제 안 먹었지. 진정제 좀 먹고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포토 중이세요? 포토만 짓네. 나 메카닉? 3command mechanic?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보인다, 마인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마인 보니까 좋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와, 게이트 봐. 미쳤다. 그래서 마인 물어봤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에 꼬라박으려고. 팩토리도 많아. 아, all gate인데, 이거? 로보 없지? All gate네.
부속 건물 완성.
로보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예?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딱 게이트 하나 잘 늘리네.
업그레이드 완료.
게이트 하나는 아트하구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물량 한 방 좀 세긴 할 것 같은데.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네, 녹았죠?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부속 건물 완성.
게이트 많으면 뭐하니? 나도 팩토리 많은데.
부속 건물 완성.
아니, 비전으로 다 보고도 각이 안 나와요? 그게 뚫리는지 안 뚫리는지 파악이 안 돼요? 계산 안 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니, 봐도 몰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비전의 의미가 무슨 의미죠? 봐도 모르네. 뛰나 봐야겠다. 불보다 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지금 곤방 팀플에서 만난 애 참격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요, 웃으면서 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심각해 보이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인천고땡이님 안녕하세요. 335 때문에 나갈게. 너무 노잼이다. 끝내러 가야지. 자, 한판 붙으러 갈게요. 아따까리 하러 갑니다. 굉장히 노잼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버팅기지 않습니다. 바로 짱 뜨러 갈게요.
준비 끝났습니다.
간다! 덤벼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간다!
부속 건물 완성.
덤벼.
업그레이드 완료.
고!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퇴근 안 돼, 비전 켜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라인 한번 떠봐! 떠봐. EMP? 덤벼봐, 어디 한번. 덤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오, 야, 뭐야, 뭐야. 오, 야. 야, 타임, 타임, 타임. 야, 뭐야, 이거. 오, 타임. 야, 잠깐만, 야. 야, 씨, 반칙. 와, 반칙 쓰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야. 야, 반칙이지, 이거. 아, 씨. 정면에서 뜨자며. 와, 씨. 와. 아니, 야, 잠깐만. 이거 반칙이잖아, 이거. 와. 아, 정신승리 당했어. 아. 야, 잠깐만, 지는 거 아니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잠깐, 집중, 집중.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아, 아비터 어디 썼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빨리 못 밀면 큰일 나겠는데? 돈이 없어갖고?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나 돈 떨어지면 못 이겨, 이거. 빨리 밀어야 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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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군이
안 돼?
화면 잡혔습니다.
두 번은 안 당해? 학습 효과야?
입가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이 초보야.
시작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넥서스 지었어. 아, 씨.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이게 들어. 뭐야, 이거 또. 뭔데, 이거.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기꺼이. 화면 잡혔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명령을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 아, 아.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 씨.
탑탑툰 TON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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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아, 우리 탑툰 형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탑툰 형님. 아.